자, 방정식이 있는데 절대값이라는 게 씌워져 있지요. 절대값을 풀어내는 방법은 그냥 두 가지를 생각하면 됩니다. 두 가지, 한 가지만 생각하셔도 돼요. 항상 절대값이 있다. 절대값 안에 있는 녀석이 양일 때와 음일 때로 구분만 해주면 돼요. 그래서 x가 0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했을 때는 x제곱 플러스 2x 빼기 24는 0이다. 요걸 계속 생각하고 있어야 돼. 자, 인수분해 4, 6, 24, 6, 4의 마이너스. 따라서 x가 될 수 있는 거는 4 또는 마이너스 6이라 할 수 있는데 우리는 양수만 선택해야 됩니다. 자, x가 음수라면 x의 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24, 즉 절대값이 부호가 바뀌면서 풀려야 된다라는 거. 그래서 4, 6 해서 6의 마이너스. 그럼 x는 마이너스 4 또는 6이 되는 거니까 이때는 이제 음수를 선택해야 되겠죠. 따라서 저거로 계산하면 된대. 16 마이너스 16 플러스 16 꼴이 될 거니까 16이 되겠네요.